안녕, 뉴나입니다. 여러분, 제가 오늘 아침부터 진짜 바빴거든요. 일정이 백수치고는 좀 꽤 많았어요. 할 일이 엄청 많았는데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이모네 집에 강아지 맡기고 필라테스 갔다가 헬스장 갔다가 씻고 나왔더니 오후 3시인 거예요. 지금 너무 허망한 상태. 나 오늘 해야 되는 일 150가지 중에서 3가지밖에 못했는데 벌써 오후 3시가 됐어요. 저는 백수가 되면 시간이 좀 많을 줄 알았거든요. 근데 백수든 직장인이든 학생이든 시간은 항상 없고 저는 그냥 좀 더 게으르게 시간을 쓰는 사람이 되어버렸어요. 아침에 루틴 잡고 일찍 일어나기가 너무 쉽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운동만 했더니 지금 하루 반나절이 다 가버렸네. 지금 아직 한 끼도 못 먹었어요. 그리고 저는 요즘 어떻게 지내고 있냐면 다이어트를 좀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열심히 하고 있는 것 같나요? 제가 2주 후에 제주도 여행을 가거든요. 지금 제가 마름과 보통 사이의 몸인데 건강하게 마른 몸을 만들어 가고 싶어가지고 다이어트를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그저께까지는 양을 조금 줄이는 대신에 먹고 싶은 거 맘대로 먹었다가 이제 어제부터 본격적으로 식단을 하기 시작했어요. 닭가슴살로 좀 다양한 요리를 해서 먹고 있어요. 어제 점심에는 왕갈비 맛 닭가슴살을 상추에 싸 먹었고 이제 어쨌든 갈비니까 저녁으로는 떡볶이 맛 닭가슴살을 컵누들 마라샹궈 두부피 면이랑 같이 섞어가지고 마라 떡볶이 같은 요리를 만들어 먹긴 했는데 그거는 막 맛있진 않더라고요. 먹고 먹을 수는 있겠다 싶은 맛이었어요. 오후 3시가 넘었지만 이제 첫 끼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재료는 이것만 있으면 끝이고 무화과가 킥이에요, 무화과. 이렇게 하면은 제가 진짜 자주 만들어 먹는 무화과 리코타 치즈 샐러드가 완성됩니다. 이거 진짜 간단하고 맛있어요. 특히 무화과랑 리코타 치즈 조합이 진짜 맛없법 조합이거든요. 맛있겠죠? 이거 진짜 맛있어요. 여러분, 무화과 제철일 때 꼭 해드세요. 8월 되자마자 사서 먹었어요. 옛날에 회사 다닐 때는 살이 찔 수밖에 없는 환경인 거예요. 왜냐면 저는 의류회사에서 이제 라이브 방송을 하는 팀의 인턴에 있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옷 같은 거를 준비를 해야 돼서 창고에 거의 많이 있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하루에 햇빛을 한 번도 못 볼 때가 있었고 겨울에 일할 때는 뭔가 자꾸 결핍이 느껴지니까 유일한 낙이 같이 일하는 언니들이랑 맛있는 거 시켜 먹고 같이 과자 나눠 먹고 그러고 나서 퇴근하고 집에 오면은 이미 회사에서 일하는 것만으로도 너무 힘드니까 운동을 할 수가 없고 그래서 살이 찔 수밖에 없었는데 지금 이렇게 누구보다도 여유로운 백수 생활을 즐기니까 그냥 내가 이 대낮에 햇빛을 쐬면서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하니까 먹을 거 정도는 포기를 해도 괜찮은 거예요. 먹을 거 정도는 포기를 해도 이미 행복하니까 다이어트가 쉬워지는 거예요. 이게 사람이 진짜 해를 보고 살아야 돼요.
저는 그래서 이렇게 해가 긴 여름이 좋거든요. 내가 오늘 비록 운동 2개밖에 <laughs> 못했는데 오후 3시가 넘었어도 저녁 8시까지 해가 떠있잖아요. 아직 시간이 많이 남아있어. 지금부터 하면 된다 생각하니까 금방 괜찮아져요. 여름이 되면 저도 모르게 놀라운 회복 탄력성을 갖게 된다. 그냥 사람이 좀 긍정적이게 되고 여름이 아니라 퇴사를 해서 그런가? 다 먹었어요. 여러분, 다이어트 할 때 제일 중요한 건 밥 먹자마자 바로 일어나는 습관이래요. 그래서 혈당 스파이크를 방지하기 위해 이모네 집으로 가출한 저희 집 애기를 찾아와야겠습니다. 이거 꼭 해드세요. 진짜 맛있으니까. 소세지는 꼭 한 끼 통살 닭가슴살 소세지를 드세요. 진짜 맛있으니까. 가자, 집에 밥 먹으러 가자. 네. 먹고 싶은 사람 손! 먹고 싶은 사람 반대손! 먹고 싶은 사람 코! 여러분, 저는 이제 그럼 저녁 먹을 때까지 오늘 해야 되는 일들을 좀 하겠습니다. 하씨랑 같이 화이팅! 누나 카메라로 다 보여. 여러분, 저는 지금 숏폼 편집을 다 했고 이제 6시가 넘어가지고 저녁 준비를 한번 해보려고요. 배추 깔고 오리고기 깔고 버섯이랑 숙주나물 깔았고요. 지금 보이지 않죠? 이 안에 고기 한 팩이 들어있어요. 15분이면 완성되는 간단 오리 배추 야채찜입니다. 근데 고기가 좀 건조한데? 원래 배추들 사이에 넣으면 촉촉하다 그랬는데? 아니, 너무, 너무 건조해. 내가 유튜브로 봤을 때 아니랬는데.
맛있는데?
고기보다 야채가 더 맛있어.
배은망덕.
저희 집은 모두가 24시간 365일 다이어트 중이어서 엄마는 지금 switch on 다이어트를 하고 있고 아빠는 당뇨 때문에 탄수화물을 안 먹고 동생도 다이어트 한다고 밥 대신에 두부 먹고 있고
다이어트 하려고 먹은 게 아니라 맛있어서 먹은 거.
그렇대요.
야, 100일 동안 진행했는데 얘는 13kg를 뺐대, 스위치온으로.
저도 다이어트 중이라 지금 집에 항상
세 달 좀 넘게 했겠지.
3달 동안.
이야기거리 주제가 항상 다이어트를 시작해서 다이어트로 끝나요. 여러분, 오늘은 다이어트 2일차고요. 필라테스 갔다가 어제 먹던 오리 배추찜 마저 돌려 먹고 소피랑 그리고 다른 친구랑 셋이서 저녁 약속이 있어가지고 카페 와가지고 유튜브 편집하면서 친구 퇴근하기를 기다리고 있고요. 여기가 완전 티라미수 맛집이래요. 지금 티라미수 너무 먹고 싶은데 소피가 못 먹게 해요. 하나 시켜서 나눠 먹자고 했는데 이제까지 참은 거 아까우니까 더 자꾸 더 참으라고.
2시간 뒤에 밥 먹자.
스콘은 조금 살 덜 찌는데.
뭐 먹으려면 먹어도 되는데 2시간 뒤에 밥 먹는데 아깝잖아. 지금까지 버텼는데. 왜냐면은 지금 먹으면 이따 밥도 맛없게 먹을 거야 아마. 다이어트 하는데 굳이 디저트 먹어서 살 찌운 다음에 칼로리랑 돈 쓰러 가는데 그것도 맛없게 먹어야 되니까 아깝잖아. 근데 그래도 먹어야겠다 하면은 사올게 하나.
저녁은 살 그나마 덜 찌는 음식으로 골랐거든요. 모밀 먹으러 가기로 했어요. 모밀.
돈가스랑.
돈가스는 나 한 조각만 먹을 거야.
아, 커피가 다이어트 좋대. 하루 한 잔씩 먹으면.
이걸 먹어도 해소가 안 되면 저 진짜 딱 한 입만, 한 입, 한 입? 딱 요 세모만큼만 먹을게. 완전 그 코스트코에서 이만한 통에 종류별로 파는 버터쿠키 거기 이렇게 위에 사르르르 설탕 뿌려져 있는 그 과자 맛나.
파란 통, 파란 통.
한 입만 더 먹을까? 오빠 거까지?
내 거까지. 어. 제일 맛있을 때 먹어야지.
아니 근데 이거 먹고 군것질 안 하는 거니까 평소보다 적게 먹는 거긴 해. 왜냐면 나는 저혈당이라 이렇게 좀 당 충전을 해줘야 돼.
맞아. 스콘 칼로리 한번 쳐볼까?
혹시 높으면 알려주지 말아줘.
꽤 높긴 하네. 근데 심지어 클래식 스콘 기준이라서 이건 설탕이 좀 뿌려져 있으니까 좀 더 높지 않을까? 한 4분의 1 정도 먹었나?
2분의 1.
2분의 1? 한 250 칼로리. 근데 맛있었지? 맛있었지? 모밀 한 그릇하고 이거 하나하고 칼로리 비슷할걸? 맛있었어, 그치 그치? 맛있었다. 잼 찍어서 한 입만 더 먹을까? 지금 잼 바르면 스며들지 살짝. 한 입만 딱 먹을까? 어차피 먹은 거. 반 입만 먹자. 어차피 먹었잖아. 큰 차이가 없어. 끄레만 먹게.
아 싫어.
구경만 하고.
동의. 근데 다이어트 한다고 해놓고 이 메뉴가 나오는 게 맞나 싶기는 해.
원래 메밀 다이어트 음식이야.
약간 먹어도 되나?
당연히 되지.
안 되는 게 뭐야?
아니, 누나가 원하면 내가 일반식 중에 다이어트 식단 짜줬어.
혼밥 살 절대 안 쪄.
초밥.
초밥 절대 안 쪄.
흰살 생선이나 붉은살 생선.
오므라이스에 그리고 타코, 단백질까지 있어. 피시 타코 먹어봐.
알리오 올리오.
이건 다이어트식이야.
백반 먹어도 사실.
육회 비빔밥 이런 거. 너무 좋지.
완전 육회비빔밥 진짜.
다이어트 하나도 안 어려운데?
응. 이런 콘텐츠는 어때? 지금 나온 음식들을 월, 화, 수, 목, 금 데이트로 먹어보는 거야. 살 빠지는지 안 빠지는지.
이것만 먹고 술 안 먹으면 빠져.
그것만 먹고 술 안 먹고 카페 가서 디저트 안 먹고. 그럼 진짜 빠져.
그렇지.
이거 먹고도 다이어트 실패하면 댓글 달라고 해.
여러분, 이 카페가 제 최애 카페거든요.
최애까지예요?
한섬 다니던 시절 최애 카페. 여기 라떼를 맨날 회사 언니들이랑 시켜 먹었어요. 여태까지 먹어본 라떼랑 차원이 다르게 맛있는데 진짜 살찌는 맛. 저 그래가지고 지금 일단 보틀로 시켰고 이걸 한 3, 4일에 걸쳐서 나눠서 먹겠습니다. 저 저혈당이니까 당을 또 먹어줘야 돼요.
또 필요하거든. 이거 다이어트 브이로그야? 나 아까 스콘도 먹고.
요만큼만 먹으면 안 찌잖아.
당연하지.
딱 이만큼만 먹겠습니다.
우리 엄마 스위치온 다이어트 중이어서 단백질 쉐이크밖에 안 먹고 있어.
응. 유나는 지금 전부 다 다이어트 중이야?
우리 집 오면 단식원이라니까? 밥이 있는 날보다 없는 날이 더 많아.
유나는 우리 집 오면 운동해야 되는 거 알지? 운동했잖아, 실제로 열심히. 유나가 복근 운동했던 그 새벽 1시 반에 복근 운동했던 지난날의 추억을. 근데 지금 다이어트 시작하고 나서 몇 킬로 빠졌어?
오늘까지 해서 1.4kg.
진짜? 많이 빠졌는데?
지난번에 인바디 했을 때 49.5였는데 오늘 쟀을 때 48.1이었어. 근데 이랬는데 지금 내일 찌면은 스콘이랑 쿠키 때문인 거지?
그만 먹어.
여러분 3일차고요. 아침에 몸무게 쟀더니 어제랑 똑같이 48.1kg더라고요. 아직 그렇게 많이 안 먹은 것 같은데 스콘 조금 먹은 게 그렇게 컸나? 근데 사실 이 몸무게보다는 더 중요한 건 인바디인 거 아시죠? 요즘 운동을 열심히 해서 근육이 붙었다고 생각하려고요. 뭐 찌지만 않았으면 됐지. 저는 아침에 운동 갔다가 집에서 연어 우차츠케 만들어 먹고 면접을 갔다 왔습니다. 알아보니까 제가 근무일수가 20일이 모자라가지고 실업급여를 못 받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불이 나게 어제 알바 찾고 이랬는데 제가 너무 좋아하는 집 앞 빵집에서 알바를 구하는 거예요. 시간도 딱 괜찮아서 붙으면은 좋겠다 이러고서 일단 지원을 했는데 진짜 30초 만에 면접이 끝났어요. 다음 주부터 출근하라고. 제가 좀 알바 경력이 많거든요.
공차에서도 한 3년 일해봤고 타이집에서도 한 6개월 일해봤고 수학학원 강사도 해봤고 옷가게 알바도 해봤고.
그래서 그런지 그냥 프리 패스 했어요. 당장 다음 주부터 출근을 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제가 작년에 캐나다 어학연수에서 제일 친하게 지냈던 언니들이랑 약속이 있어가지고 약속을 갑니다. 다이어트를 할 때 약속을 잡으면 안 좋은데 다이어트가 끝이라는 게 없잖아요? 저는 365일 다이어트 중이기 때문에 그렇게 하다가는 진짜 집에서 아사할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오늘도 맛있는 걸 먹되 양을 적게 먹으려고요. 조금 비싼 양식집에 가거든요. 그럼 양이 진짜 코딱지만큼 나오잖아요. 그래서 조금의 양으로 최대한의 맛을 즐기면 충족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근데 저는 지금 고민인 게 이 브이로그가 과연 다이어트 브이로그라고 해도 되는지가 의문이에요. 왜냐면 밥을 너무 잘 챙겨 먹고 다이어트를 하기엔 그렇게 드라마틱한 몸무게 변화가 있지도 않고 너무 잘 놀러 다녀가지고 또 이번에도 백수 브이로그에 다이어트를 조금 곁들인 브이로그를 올려야 되지 않나 싶네요. 근데 제가 25년 동안 다이어트를 해보면서 느낀 거는 너무 스트레스를 받으면 살이 절대 안 빠져요. 그래서 저도 뭐 제주도 갈 때까지 열심히 다이어트는 계속 하겠지만 다이어트에 대한 강박은 좀 벗어던지고 살이 안 빠졌을 때 입을 수영복을 챙겨가려고요. 어차피 제주도 가서 맛있는 거 먹으면 다시 또 찔 텐데 그냥 다이어트 브이로그를 시작했지만 잘 먹고 잘 자고 잘 놀러 다니는 제 모습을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스트레스 안 받고선 살다 보면 언젠가 보면 제가 살이 빠져 있을 거예요. 저는 이제 약속 나가서 맛있는 거 잔뜩은 아니고 맛있는 거 조절해서 먹고 오겠습니다.
나 다이어트 브이로그 찍고 있었거든.
아, 진짜?
근데 망했어.
근데 이 님이 너무 깨져 있지 않냐?
빨리 먹어야 되겠다.